이 몸에게 맡기시오.
어디 다치신 분 없나요?
적군 조준 완료.
자, 다음은 누구냐?
공격 준비 완료.
집신을 삼듯 천하를 담게.
이 포위망 빠르게 달리지. 파해주지.
적군 조준 완료.
어디 다치신 분 없나요? 받아라!
이 몸에게 맡기시오.
지피지기 백지전 불태 백전 불태. 지피지기 백전 불태.
잠시 받아라. 조신의 일격을 오래 살면 된다네.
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수군은 정비를 마쳤습니다.
내게 후퇴란 없.
빠르게 달리지.
좋은 관역이군.
지피지기 백전 불태.
약초를 모으고 있었어요. 야!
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협상이 필요하시오? 아오!
이것이
분노다!
무중생유하시지요. 무중생유하시지요.
백발 백중차. 단지 받아라. 신의 일격을.
자, 먼저 갑니다.
내가 앞장서겠소.
수군은 정비를 마쳤습니다.
내 장수가 이것이 저수다. 이것이
잊지 마세요. 보급의 중요성을. 이거지!
이 몸 그대를 위해 바치겠습니다. 적들을 수장시키겠습니다.
집신을 삼되 천하를 담게.
잠시 받아라. 신의 일격을 알면 된다.
자, 먼저 갑니다. 이 몸에게 맡기시오. 아우!
약초를 모으고 있었어요.
자, 다음은 누구냐?
무중생유하시지요.
백중. 내게 후퇴란 없소.
공격 준비 완료. 수군은 정비를 마쳤습니다. 야! 야!
내가 앞장서겠소.
빠르게 달리지요.
촉한의 대장이 없으면 내가 대장이다. 자, 다음은 누구냐?
잊지 마세요. 보급의 중요성을. 야!
내가 앞장서겠소.
자, 먼저 갑니다.
모순이로군.
개인은 이것이 얘기 있다. 이게 분노다.
무중생유하시지요.
협상이 필요하시오? 아오! 어디로 갈까요?
좋은 관역이군.
어디로 갈까요?
자, 이거 하나면 아픔이 싹 가실 거예요.
자, 먼저 갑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이놈은 결코 지지 않는다.
얍!
백발
내게 후퇴란 없소.
수군은 정비를 마쳤습니다. 얍! 얍!
지피지기 백전불태.
셋 중에 심부름은 제일 잘한다오.
단지 계속해서 싸울 뿐.
수많은 군량, 주군을 위해 바치겠소. 어디로 갈까요?
잠시 비결. 내가 앞장서겠소.
집신을 삼고 이것이 정의 분노다. 이런 이것이 정의 분노다.
좋은 관역이군.
자, 먼저 갑니다. 공격 준비 완료. 하! 야! 협상이 필요하시오? 엽!
단지 계속해서 싸울 뿐.